창원특례시 출범 후 첫 대동제가 개최됐습니다. 창원시는 삼 일 오후 마산합포구 문화예술센터 시민극장에서 지역 예술인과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삼십오 회 대동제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창원 대동제는 천구백팔십팔 년 마산 지역 예술인들이 설을 맞아 한자리에 모여 선후배 간의 세배와 덕담을 주고받고 더불어 전시와 공연을 연 것이 시초가 됐습니다. 올해로 삼십오 회를 맞이하는 대동제는 지역 예술인과 시민이 예술로 소통하는 창원의 대표적인 문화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동제는 오는 십오 일까지 창동문화예술센터에서 회화, 조각, 공예, 시화, 사진을 비롯해 다양한 작품이 전시되고 십삼 일 예술공연과 십오 일 대보름 한마당 등이 펼쳐집니다. 창원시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따라 행사 참석 인원 규모를 축소했고, 직접 방문해 작품 전시와 공연을 보지 못하는 시민들을 위해 에스엔에스를 통해 작품과 공연을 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임인년 새해를 맞아 개최되는 대동제는 지역 예술인과 시민들이 예술로 소통하는 뜻깊은 문화행사라며 앞으로 법정 문화도시 지정으로 시민들이 더 품격 있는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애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